피파온라인 사 정보 채널 피파 김유베입니다. 올 시즌 피엘 최대 이슈였던 아스널의 우승 여부, 아직 가능성은 있으나 현 시점 세계 최고의 팀 맨시티를 넘어서기는 힘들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꼭 우승이 아니더라도 팀을 재정비해 젊은 선수들로 이 위 이상을 확정한 아스널과 아르테타에게 박수를 보내며 피파에서 아스널은 어떤 팀인가 살펴보자. 의외로 아스널의 골키퍼는 화려하다. 더 조트, 에밀신. 특성이 아쉽지만 키와 스탯이 완벽한 체흐. 유베 가서 만개한 슈체스니, 현 아스널의 골리이자 특성 부자인 에런 램즈데일, 마르티네스, 슈체스니, 체흐는 급여에 맞게 원하는 대로 선택하면 되겠고, 램즈데일은 스탯과 특성이 좋은 시즌이 많아 넥필 이후 떡상한다면 현역 아스널 유저들이 굉장히 기뻐할 만한 선수다. 음... 음... 영상이 끊긴 줄 알고 당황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아스널의 센터백은 당황스럽다. 아스널 센터백의 특징, 보통 속력 가속력이 둘 다 느리거나 속력이 어느 정도 나오면 가속력이 박살나 있다. 아이콘 등급의 아스널 소속의 수비수는 캠벨 말고는 없고, 피파포 서비스 기간 동안 아스널 현역 선수들, 특히 센터백은 좋은 선수가 없었다. 어쨌든 추천은 해야 하니 딱 두 명만 추천하고 넘어가겠다. 캠벨과 콜라시나츠. 캠벨은 시즌이 낮으면 고강을 쓰면 되겠고, 아이콘과 호구 시즌은 은카 정도만 사용하면 피지컬이 좋고 속가도 준수한 선수다. 콜라시나츠는 에프에이 시즌과 호구 시즌 두 가지를 추천한다. 건장 체격의 풀터백으로 캠벨 짝으로 써주면 좋겠다. 센터백 물론 많다. 엄청 비싼 팔카를 쓰면 선수가 몇 있겠지만 오에서 육 화 정도를 사용했을 때 아스널 현재 최고의 성능 픽은 이 두 선수가 맞다. 센터백보다 풀백의 사정은 좀 낫다. 왼발로는 진첸코, 누누 타바리스, 애슐리 콜, 클리시 등이 있고, 저급여 고강으로 사용할 만한 몬레알, 키어런 깁스, 티어니 등도 있다. 오른발로는 세드리크 두비시, 저급여 고강으로는 메이틀랜드 나일스, 리히트슈타이너, 베에린 등도 있다. 사실 센터백 라인보다 자원이 많은 거지 자세히 보면 아쉽긴 하다. 근본적인 문제는 피파에서 급성비로 유명한 챔스 시즌이 아스널은 없다. 챔스 시즌은 특히 풀백 쪽에서 건질만한 선수가 많은데 아스널은 그게 아쉽다. 이십삼 챔스 시즌을 기대해보도록 하자. 썸네일에 아 약발 스널의 핵심 포지션이다. 실축으로 따지면 이론상 아스널의 투볼란치는 최강이다. 푸티와 비에이라, 피지컬, 수비력, 체력, 공격력 완벽하고 차고 넘쳐야 하는 선수들인데 피파는 그놈의 약발이 발목을 잡는다. 푸티는 그나마 약발을 컨트롤하며 플레이가 가능한 유저들은 선호를 하지만 그마저도 초보는 사용하기가 힘든 카드고, 비에이라는 피파의 투볼란치의 덕목 슛마저 아쉬운 스탯을 보여주며 일찍이 유저들에게 버림을 받았다. 램지도 약발 삼, 아스널에서 오랜 시간 활약한 자카는 약발이 무려 이다. 토레이라의 약발도 삼, 아스널이 야심차게 영입한 파티도 약발 삼, 로콩가도 약발 삼, 대환장 파티다. 약발 사 억지로 찾아보자면 파브레가스가 약발 사 시즌이 있지만 볼란치로 쓰기엔 수비력이 많이 아쉽고, 최근 추가된 호구 시즌의 코글랭이 약발 사인데 추천할 만한 스탯이 못된다. 체임벌린도 있으니 참고만.
윙어라인에 양발이 있기는 있다. 오읍읍 마읍읍 미키타리안, 그나브리, 스미스로 성능pick 추천하면 그냥 그나브리와 미키타리안 읍읍이 추천한다. 뒤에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아스널은 보통 갬성pick이 많아 그나브리와 미키타리안 안 쓰는 경우가 많다는 게 함정. 스미스로는 약발 시즌의 급여가 낮아 금카는 가져야 할 듯하다. 아스널 한정 쓸만한 윙어를 확인하면 사카, 피레스, 융베리 정도가 있겠고 반페르시는 공격적으로 쓰기에는 경쟁자가 너무 많아 역발 배치 후 제트디 용도로 알에이엠 쪽으로 사용하면 되겠다. 댓글로 반페르시 어쩌고 할 거면 네가 안 써도 다 아니까 굳이 댓글로 안 써도 된다. 영상의 의도를 파악하길 바란다. 아스널 윙어 추천은 양발 선수는 우선 올켓고 속가와 크로스 싸게로 융베리, 좋은 체감과 준수한 속가에는 사카 정도가 있겠다. 복미는 이제 확실히 해결되었다. 호구베르 캄프다. 양발로 출시되며 아스널의 한 줄기 빛이 되었다. 평이 많이 갈리긴 하는데 그럼 어떤가? 아스널은 꼭 써야 된다. 진정한 용자는 외데고르를 써도 되기는 하다. 스트라이커는 앙리가 정배다. 좋은 선수이기도 하고 침투와 속가, 결정력, 제트디 완벽하다. 단점은 큰 키에서 나오는 특유의 체감과 약발사, 무한도전 말고는 자주 안 보여주던 헤딩 능력이다. 어쨌든 베르캄프와 앙리의 조합은 아스널의 베이직이라 보면 되겠고 김유베 같은 극한의 양발충은 이언 나이트를 써도 되겠다. 생각보다 성능이 괜찮고 가성비도 좋은 편이니 한번 고려해도 좋다. 이외에도 약발 사 시즌의 제주스, 라카제트, 오바메양, 지루 등이 있는데 취향 존중이다. 오케이, 아스널 스쿼드 완성, 공식 경기 다 부시러 간다 라는 마인드로 아스널을 택하는 유저는 사실 없을 거라 보인다. 그렇다. 아스널은 현재까지는 성능 픽과는 거리가 멀다. 영상의 스쿼드는 이백삼십에 맞춰 꾸역꾸역 성능을 챙기려 노력했지만 매물 구하기도 쉽지 않은 친구들이고 대장팀과 비교해서 많이 부족하니 참고만 하도록 하자. 어려운 시기를 오래 지났기에 아스널을 응원하는 팬들은 피파에서도 꾹 참고 운영하는 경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된다. 하지만 희망을 가져라. 베르캄프 양발을 시작으로 아스널도 좋아질 것이라 예상한다. 이십삼 토츠 시즌에도 아스널 선수들은 꽤 포함이 될 듯하고 아직 일 년 남았지만 이십삼 챔스 시즌도 기대는 할 수 있게 되었다. 아스널 유저들 고생이 참 많다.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